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초코맨이 좋아하는 엽떡 세트 먹방 스타트. 자, 오늘의 메뉴는 엽기 럭볶이입니다. 예, 엽기 떡볶이랑 그 다음에 김말이랑 주먹밥 이렇게 간단하게 생겼습니다. 마 갤러티 떼끼야. <laughs> 갤러티 떼끼. 고노 스베트도 조구자니 가져가면 이다기마 잘 먹겠습니다. 예. 엽떡 정말 간만에 먹어보네요. 원래 냉면을 먹으려고 했는데 냉면집에 전화를 했는데 냉면을 안 한다고 하길래 그래서 떡볶이를 시켰습니다. 배가 너무 고파서. 매운 건 별로 안 먹고 싶어서 오리지널 시켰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침 개 나온다. 침 개 나와요. Yes. 아, 왜 이리 매워? 설강님 어서오세요. 아니, 오리지널 맞아? 오리지널 왜 이리 맵게 해주는 거지? 대체?
설광법사님님 추천.
맛있당. 맛있당. 설강님 식사하셨어요? 할 게 없다 먹님 방금 치킨 드셨고, 몽키 피자 먹었고, 뿌잉이 김치볶음밥 먹었고, 혼자 제일 맛없는 거 먹었네. 아이, 고무고무 고무고무 고무고무. 다 먹어볼까? 엽떡? 된장찌개 먹었어? 오, 그래도 뿌잉보다 더 맛있는 거 먹었네. 와, 지린다 지리. 지린다 지려. 야호. 힘들게 일하고 먹는 떡볶이 정말 맛있군요. 왜 싸요 갑자기 먹님?
힘들게 일하고 먹는 김치 볶음밥 맛있다고? 힘들게 일하고 먹는 미역떡국이 굉장히 맛있었어. 누가 쌌냐고? 자, 빨리 싸세요. 지금입니다. 본 모습을 드러낼 때가 됐습니다. 가랏! 할 게 없다 멍! <laughs> 개맛있네. 역시 오리지널 정도 먹어줘야 돼. 부산이 왜 김밥 말이야? 굵어서? 별로 안 굵은데? 내게도, 아, 죄송합니다. 아, 떡볶이 이렇게 젓가락으로 안 먹고 싶어. 의자가 너무 낮아가지고, 한 의자가 한 여기 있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앉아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앉아 있. 와, 씨. 와, 조질 뻔했네, 씨. 아, 무릎이야, 씨. 의자가 이래가지고. 아, 진짜. 그래픽카드가 아니고 의자를 사야 되나? <laughs> 너무 질 뻔했어. 아주 그냥 셔틀이는 뭐만 하면 유튜브 각이야. 그 와중에 떡볶이 흔들리지 않았다고요? 다시 한번 보시죠. <laughs> 오빠가 하는 건 다 유튜브 각이야? 다행이다. 그래도 영정각은 안 나오네. <laughs> 오우, 다행이구만. 다시 한번 보여줍니까? 아마 편집 때 나올 거야. 다시 한번 보일 수도 있어. 떡볶이가 정말 흔들리지 않았는지. 오, yes. 음, 음, 정말 맛있다요. 와, 오뎅 성애자 분들 손 드세요, 빨리.
팔이 고무고무인 줄 알았다고요? 라이언님 안녕하세요. 팔이 고무고무면 기아 세컨. 눈썹으로 먹는다고? 정말 맛있다. 정말 맛있다. 마트 다녀오셨나봐요. 영준이 어머니가 고구마 호박. 허! 뭐라고요? 고구마 호박이요? 아! 아니 무슨 계속 늘어나. 어? 늘어나기 끝이 없어. 아휴. 오빠 2월달에 월급 받을 의자 하나 보내줄 겁이야, 아이언맨으로. <coughs> 안쓰럽다고? 아니야, 괜찮아. 오빠 벌 좀 받아야 돼. 요즘에 내가 알바를 했는데, 하려 했는데, 물론 지금 하고 있지만요. 근데 진짜로 나 내가 하고 싶은 알바 하고 하려 했거든. 지금은 이제 도와드리고 있는 거니까 할머니. 근데 알바 자리가 없어. 얘들아, 진짜 알바 자리가 없더라. 심각하다 진짜로. 요즘에 알바 보네. 알바 내가 알바 천국 이런 데 봤거든. 진짜 자리가 있는 거는 진짜 많은 거. 첫 번째 PC방, 두 번째 편의점, 세 번째 당구장. 아 진짜. 벌 말고 말벌이요? 땡벌이요. 당신은 미쳤어요 땡벌. 기다리다 지쳤어요 말벌. 혼자서는 이 밤이 벌벌벌벌 떨려요. <laughs> 아, 진짜 알바 그런 거밖에 없다니까. 자같이서 일하는데 어떤 할머니, 이제 식당 하시는 아주머니가 나랑 얘기하다가 그 일 얘기가 나왔어. 요즘엔, 알바를 써도 오래 안 쓴대.
초코와 비바체님 추천.
알바를 쓸 때 계약을 하고 쓴다더라고, 요즘에. 나 좀 몰랐는데. 요즘엔 기본이 3개월이래, 기본이 3개월. 옛날에는 이제 뭐 한 달 이렇게 짧게 짧게 해도 상관없었는데 요즘에는, 조르디 알바? 알바를 왜 쫄라요? 물건 사달라는 거 쫄라는 것도 아니고. 아. 그만하세요. 알게 없다 먹님. 예? 가비리알. 맞아, 알바비가 너무 많이 올랐어. 뭐야, 나 손에 뭐 묻었니? 사이다를 먹을까요? 콜라를 먹을까요? 주식을 먹을까요? 아, 근데 오리지널 왜 이리 매워? 아, 오리지널 이렇게 매웠나? 덜 매운 맛 시킬 걸 그랬나? 매운 거 별로 안 먹고 싶었는데. <laughs> 콜라 이러다가 바로 밑에 썩죠 나오길래 <laughs> 콜라 먹을게, 콜라. 썩죠? 이씨, 개당황했네. 기본 사이즈. 기본 사이즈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요게 요렇게 커요, 이제. 와, 너무 매운데? 김말이 개 크다고? 아프겠다, 그치? 김말이한테 맞으면 아플 것 같아. 여러분들 김말이 또 조심합시다. 아시겠죠? 김말이는 흉기예요, 흉기.
아, 근데 진짜 농담 아니고 쿨피스 해석하면 멋진 오줌이라고? 시원한 오줌? 그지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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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시지 먹었죠? 소시지. 아, 아! 아, 죄송합니다. 음. 음. 맛있구만. 소시지가 아주 맛있어. 아, 콧물 나와. 피카 피카? 피카츄 거기 있던데? 그 문화마을에. 야, 다음번에 한 번 더 문화마을 갈 테니까 방송 들어올래? 그때 나 시청자 4명이었거든, 얘들아. 문화마을 방송 아마 셔틀이가 아마 다 왔을 건데. 감천 문화마을 진짜 좋더라. 강추. 자, 우왕아님, 라이언님, 할게 없다 멍님, 크야, 셔틀아, 거지형님, 비바체 한길로, 몽키, 다비, 뿌잉이, 마눌로나, 효빈, 원진 전부 다 채팅 한번 치실래요? 예. 요즘 인스타에서 순덕이라고 리트리버 댕댕이가 있는데 졸라 귀엽다고? 아, 강아지 한 마리 키울까? 어때?
안녕하세요.
어, 깜짝 씨부랄. 어, 깜짝.
가졸리네요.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아, 개놀란. 아, 개 깜짝 놀란. 아, 젓갈 빠졌어. 아, 씨. 아, 씨. 아. 거지 형님 감사합니다. 개 졸리다고요? 아, 깜짝 놀랐어. 진짜 개 놀랐어. 어, 오메. 아따, 막, 애 떨어질 뻔했구만.
오늘 올드스쿨 방송하냐고? 아니, 끝났어 그거 이제. 샵에서 강아지 분양한다고? 좀 편집 좀 해줘. 이런 쓸데없는 부분 편집해야 돼, 쪼코야. 알겠지? 응. 내가 캡처하는 부분 편집하는 거였다. 강아지 샵에서 비숑? 난 비숑 말고 난 시바. 음. 음. 시바 아니면은, 아, 포면 안 돼. 채굴이 뭐냐고? 서터라 채굴이래? 그래픽카드? 채굴이 뭐냐면 비트코인, 비트코인. 음. <clears throat> 시바 매일 산책시켜줘가고 시바 비글인데 괜찮냐고? 응. 괜찮아. 걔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한번 해보면 되지. 누가 더 또라이인지 한번 보여주자고. 어때? 응? 채굴이 금 캐는 거야. 아이! 누가 더 또라이인지 보여주면은 그 시바가 나한테 굴복하지 않을까? <laughs> 그래요? 방송을 하긴 하나 보네. 오빠 진열 때 이거 다 부수면은? 그럼 난 걔 뼈를 부숴야지. <laughs> 나도 나름의 대안이 있어. 아, 만약에 어허이 무슨 소리야 이거 보신탕이네. 만약에 시바 딱 키우잖아. 음. 개는 주인 닮는다고 하는데 진짜 제대로 닮게 한번 해봐야지. 그리고 방송 시켜야지. 그리고 먹방. 자, 강아지 밥 딱 놔두고 이름을 뭐라 할까? 이름을 좀 예를 초코라고 하자. 초코야 밥 먹어. 이렇게 딱 놔두고, 자 오늘은 이렇게 시작. 망망망 망망 망망 망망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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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망망망망망망 망망망망. 시바 많이 크다고? 아, 괜찮아. 큰 게 좋아해. 어때?
그러면 걔가 난동 피운다고? 아니, 걔가 그렇게 먹을 거라고요. 밥 먹었다. 근데 나 거짓말 치고 나는 방송에서만 고노윤호 스베트는 하는 것도 아니고 실제로도 고노윤호 스베트 나오고 다 먹고 나서 고치수사만 해.
우진이님 추천.
우진이님 안녕하세요. 아, 고양이 노. 절대 고양이는 안 돼. 우진이 한 개 감사합니다. 게리크? 근데 내가 왜 고양이를 좋아해 나도. 근데 왜 키우면 안 되냐면 내가 검은 옷이 없죠. 굉장히 많아. 검정 색깔 옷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고양이 키우죠? 일단 최소 농담 아니고 집에 찍찍이는 한 400개 정도 사놔야 될걸? 고치처럼 그거 한다고? 아니면 옛날처럼 고슴도치나 키울까? 아이고 고사장. 야, 고슴도치 한 마리 분양받고 고사장으로 이름 지을까? <laughs> 고사장 이름 괜찮은데? 고사장. 고슴도치 졸기야 진짜. 옛날에 고슴도치 딱 키웠는데, 떡을 잘 빨아먹는다고요? 아, 개 잘 빠져. 개 살아있죠. 떡 개 잘 빱니다. 떡이 떡 개 살. 그 토끼 키웠지, 헐크. 헐크 죽었죠? 걔 마음 아프네. 토끼 분양한 지 한 달 만에 죽었나? 별풍이 기니피그? 아, 근데 별풍이가 너무 많았어. 아프리카 TV BJ들이 강아지들한테 이름 지어주는 게 뭔지 알아? 별풍이, 틱, 스티커, 초콜릿, 초코, 뭐 풍이, 뭐 살짝 이런 거 많거든.
그래서 나도 하도 별풍이가 많아가지고 몇 대째 별풍이가 몇 대째 별풍이를 얘기하는 건지 모르겠어. 햄스터도 별풍이었고 기니피그도 별풍이었고 고슴도치도 별풍이 있었고 옛날 키우던 저빌 햄스터 그것도 별풍이 있었고. 그럼 우리 스타벌론으로 하자고? 좀 깐지나는, 강아지 이름 좀 깐지나는 걸로 하고 싶어. 그 저번에 어떤 시청자분이 닉네임이 라이카더라고. 근데 내가 라이카 하면서 우에키 법칙 얘기했었잖아. 근데 그게 강아지 이름이었어. 스벌? 개똥이? 야, 라젠카. 야, 스벌이면은 똥 여기 쌀 때 똥 이상한 데 쌌어. 개빡쳤고, 야, 스벌로마. <laughs> 진짜, 만약에 강아지가 스벌로 짓는다면은 <clears throat> 강아지한테 뭐라고 할 때 스벌로마. 소, <laughs> 오, 이거 살짝 강아지 학대 같은데? 응? 살짝 강아지 학대 같은데? 안 돼, 안 돼. 만약에 강아지 이름 지면은 나는 뭐로 짓지 이름? 아, 내가 이름 작명 센스가 별로 없어가지고. 아, 다 먹을 수 있겠는데 녹화본이 너무 길어지네요. 거의 다 먹었거든? 야, 뭐가 이렇게 허전하네. 또 막 달걀이 없네. 아, 또 막 달걀 안 넣네. 응? 아, 일단은 여기까지. 잘 먹었습니다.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